잊어버리면 안 돼. 이게 노란 키인가봐요.
예, 골드, 그린.
어, 그 안에가 금이, 금반지 하나씩 있으면 얼마나 좋아?
응, 응, 금반 하나씩 있는데?
어, 아, 잘 먹어야 있는 거구만.
<laughs> 넘어요.
에?
응.
잘 먹어야 있는 거 아니야.
잘 먹으면 있단 게.
잘 먹으면 있고, 잘 안 먹으면 없고.
응, 사장님, 여기 내가 애쓰신다고 내가 오천 원 받았어?
왜 그래요? 왜? 이, 이, 아, 그러면 안 되는지?
안 되는 거 뭐 안 돼요. 그냥.
어, 어, 사장님 마음이고. <laughs> 아이고, 참말. <laughs>
아이고, 한 며칠.
요렇게 해갖고, <laughs> 이게, 그래도 매주 여기서, 여기서 놀다가야 이게 되지, 어?
자, 맞아요.
그럼, 이 안동, 안동 사과, 여기는 안동 사과, 장수 사과, 그리고 딸기.
맞아요.
딸기 오늘은 조금 값이, 어, 거시기 폭이 아니네. 이거는 한 팩씩이냐.
아, 이거는 오백 그램, 오백 그램 팩.
아, 이건 얼마짜리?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예.
뭐, 많이 내렸네?
만 이천 원짜리.
어, 만 이천 원짜리. 그래요. 네, 시청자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전주 도깨비 시장, 남부시장 일부를 나왔습니다. 어, 오늘 좀 늦어가지고 해가 좀 중천에 벌써 떠버렸네요. 어, 그리고 보니까 오늘 또 역시 많은 분들이 에, 나오셨습니다. 농민분들 또 상인분들 나오셨는데, 이 앞에 보이는 이분들은 거의 다 농민분들입니다. 아, 농사도 짓고 뭐 물건도 팔고 그렇게 하시는, 하시는 분들입니다. 예, 가면서 또 내려가면서 천천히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냉 그 날씨가 흐리고 눈이 오고 그랬더니 오늘은 날이 막 모처럼 아침에 정말 맑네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사세요. 한 바구니 만 원 주세요.
이게 동치미에다가는 이거 넣으면 딱이야.
예, 맞아요.
근데 왜, 왜들 안 사가신디야?
그게 말이에요.
어?
<laughs> 사장님이 사가셔야지, 사장님이.
<laughs> 그게 말이야? 어, 내가 사가야 해요?
예.
나는 사진 찍어갖고 알려준 사람인데 내가 사갖고 막, 막 옆에다 들고 다녀.
<laughs> 사진 찍어갖고 알려. 예.
<laughs> 아니, 이게 항상 오면 여기가 좋아, 좋아한데, 어, 깨끗하네.
예. 깨끗해요.
깨끗한데, 이렇게 깨끗한데. 동치미다 넣으면 그냥 이거보다, 이거는, 어, 이, 이, 저, 지누벨이라는 약을 아는 그 배입니다, 이게.
딱 좋아요, 딱 좋아. 맞아요. 집에는 안 치는 거예요.
예, 지누벨은 안 친 배이기 때문에, 예, 이런 배가 들어가야, 네, 맞는 말씀입니다.
잘 알으시니까. 정상이요.
예. 아, 농사를 안 짓고 이런 내용을 하면 안 돼.
저런.
저거는 큰 것은 지누벨은 쳐가지고 약이 들어가 있잖아요. 예, 이거는 약을 안 쳤지.
그런지 몰라요, 저 여자들이.
응? 큰 것만 좋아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요.
여자들이 그런 거 몰라. 예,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예.
답답해요, 답답.
그럼 어, 이거는 약을 안 했기 때문에 안 큰 거예요. 이게 이제 그 포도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리고
어, 어, 샤인머스켓도 진우배는 쳐야 그렇게 굵어져.
포도도요, 그 알 큰 거서 집에를 발라요, 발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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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 맞아. <laughs> 잘하시네.
아, 우리 농사 진 게 다 알아요.
음, 함, 함싸, 다시 한번.
이서 농원이요. 예, 예.
어, 이서배가 원래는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근데 이제 신도시로 많이 편입되고 하는 바람에 그 이서, 이 이서배가 좀, 좀 사양길에 접어들었고, 또 이제 그 지원도 없고 그런답니다.
예, 맞아요.
이게 많이, 음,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오천 원이랍니다.
대파를 좀 하나 사봐야겠다.
거의 다 팔고 한 차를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예.
오천 원이요.
오천 원.
오천 원씩.
아, 지난번에 시금치 했죠? 지금은 이제 상추입니다. 오늘 상추 한 보따리 야, 하나에 천 원이랍니다. 하나에 천 원. <laughs> 물어볼 것도 없이. 예, 아이고. 항상 여기서는 어, 올라다니는 이 길이 왜 이렇게 미끄러? 어, 미끄럽네. 아이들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아침에 여기가 얼으니까 이게 미끄럽네요. 미끄러. 하는 게 있어갖고 미끄러. 예, 조심해서들 다니셔야 되겠어요. 봉동대는 어떻게 안 보여? 봉동 대파 유명한 이놈 농사 짓는다고 오늘 안 나왔는 게 이거만 참나. 이 봉동 대파 이 사람 어디 가시대야? <laughs> 자, 만 오천 원짜리 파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도깨비 시장에도 이제 감이 나왔어요. 감이 소양, 소양이라고. 소양 단감인데 소양 산감. 산에서 아마 따는 모양인데요. 만 오천 원. 이 십이, 십 킬로그램짜리 십이 킬로그램 담아갖고 만 오천 원. 세 포기 만 원짜리는 구천 원짜리하고 좀 차이가 나네. 겁나 크네.
뭐 드릴까요? 아저씨 뭐 드려? 시금치?
엄청 큽니다.
가야지만 두 개 오천 원.
어, 도깨비 시장에서도 밤, 감말랭이가 나왔습니다.
두 개 오천 원이요.
알타리무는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요, 오천 원.
오천 원. 예.
드릴까요? 에이, 그냥 사셔야지.
예. 이 사, 생강이라고 착각을 할까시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강황입니다. 강황. 예, 한, 이렇게 이렇게 갖고 얼마예요? 이거는?
칠천 원이요.
칠천 원. 강황에 값이 있네.
일 킬로그램예요.
이제 잎사구는, 잎사구는 커도 뿌리가 이렇게 조금밖에 안 들어. 이게 참말로. 어, 호박 이렇게 깎으셔서 나 가지고 나오셨는데 이것은 한, 하나에 얼마씩이에요?
사천 원이요.
예?
사천 원.
삼천 원.
이거 이거 공중배추가 맛있는 거예요.
유정란.
네. 지금 이거밖에 안 남았어, 내려가.
지난, 지난번에도 요 유정란 내가 소개해 드렸는데, 어, 예, 예.
예. 예.
예.
경종은 얼마예요?
오천 원씩.
경종. 경종 배추.
경종이 맛있는 거예요.
아이, 당연하죠.
이게 없어, 그리고.
없어. 맞아. 경종 배추.
아, 그러면 이거 속이 차는 거예요, 이것도.
경종 배추. 어, 그럼.
그래서 식당에서도 꼭 이거만 담는 식당이 있어요. 도매도.
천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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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죠.
싸게 판 거야, 많어.
예. 오늘은 나뿐만 아니고 여자, 여자도 예쁜 여자들 아가씨도 두 명이나 와주세요.
아, 그래요?
예, 이거 촬영하는 사람.
근데 요건 안 온 것 같은데?
요쪽은 안 와?
응, 안 왔는데.
여가 진짠디? 그래.
응, 여기가 진짜요.
내가 작년에, 아, 이제 저 지난주에 내가 이거 소개해놨어요.
나 지난주에는 안 왔네.
지난주에 안 오셨어요?
응, 응.
어, 저, 저, 아, 아, 그거하고 또 틀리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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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지난번에 오시고, 또, 또, 또 일요일 날은 또 안 나오시잖아요.
저번 주에는 오고. 응.
안 나오시는 거 아니? 내일 나오셔?
내일 통계 이것뿐이 없어갖고 안 나올 거야.
없어갖고, 어, 내, 내일 또, 안 팔리면 나오셔.
응.
어쩌. 안 나오면 또, 요, 요, 요.
생강? 예.
생강은, 생강을 까지고 나, 가, 까지고.
조선 생강이라 까기가 힘들어요.
그니까, 근데 어떻게 까셨어, 이것을?
이, 이거 까갖고 오면은 잘 가져가요.
아, 까가지고 오면.
네.
그렇지. 아이고.
까기가 힘드니까 조선 생강은.
어, 저거는 상위화차. 우리 파시는 우리 구독자님이시고, 우리 사장님이신데, 물건이 항상 싱싱하고 좋습니다.
네, 누지 달래요, 누지 달래.
이게 오며 가며 한쪽씩 드셔보시고 이거 동치미에다 넣어야 돼요? 아니면 김치에다?
김치, 김치에도 넣고 동치미도 넣고.
어, 그때 이거 사면은 또 뭐, 뭐, 산 것도 두 개씩 주고 그러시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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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사장님이 맞잖아요.
많이 드려. 예, 맞아요.
와, 그러면요. 내가 주, 주, 주일마다 오기 때문에.
아, <laughs> 우리도 오늘 마지막이에요.
예, 예, 감사합니다.
배가 없어요.
이제 마지막에 이제, 이제, 아이고, 배가 없구만.
예, 예, 배가 없어, 이제. 배가 없어, 배가 없어, 배가 없어.
배도 없고, 김치도 끝나가고, 참.
김치도 끝나가고.
이제, 이제 틀렸네. 큰일 났네. 내일, 내일은 나오셔요? 내일도 안 나오셔?
내일 안 나와.
안, 아, 내일도 못 나오고 있어?
이거밖에 없어. 배 여기 있는 거밖에.
오, 큰일 났네. 오.
배 사세요. 배.
소종. 좋은 놈은 구천 원. 했은가. 이거는 대량종입니다. 이건 대량종.
이게.
호박. 노랑 호박은 없네요. 노랑 호박고구마는 이제 까지가 들어갈 때가 됐습니다. 까지가, 까지가 이천 원이네.
가지요. 하나 드려.
<laughs> 촬영을 안 해. 잊어버리면 안 돼. 이게 노랑 키인가봐요.
예, 골드, 그린.
음, 그 안에가 금이, 금반지 하나씩 있으면 얼마나 좋아?
응, 응. 금반 하나씩 있는데?
어, 아, 잘 먹어야 있는 거구만.
<laughs>
에?
예.
잘 먹어야 있는 거 아니야.
잘 먹으면 있단 게.
잘 먹으면 있고, 잘 안 먹으면 없고.
응, 사장님, 여기 내가 애쓰신다고 내가 오, 오천 원 받았어?
왜 그래요? 왜? 이, 이, 아, 그러면 안 되는지?
안 되는 거 뭐 안 돼요? 야.
어, 어, 사장님 마음이고. <laughs> 아이고, 참말. <laughs>
아이고, 한 며칠.
요렇게 해갖고, <laughs> 이게, 그래도 매주 여기서, 여기서 놀다가야 이게 되지, 어?
자, 맞아요.
그럼, 이 안동, 안동 사과, 여기는 안동 사과, 장수 사과, 그리고 딸기.
맞아요.
딸기 오늘은 조금 값이, 어이, 거시기 폭이 아니네. 이거는 한 팩씩이야.
아, 이거는 오백 그램, 오백 그램 백.
아, 이건 얼마짜리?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뭐, 많이 내렸네?
만 이천 원짜리.
어, 만 이천 원짜리. 그래요. 이게 있어서.
물어보면 뭐라고 해요?
오, <laughs> 그렇게 생겼어. 아이, 참. 그런, 그렇게, 그럴 수가 없어. 요, 석류가 세상에 이게 뭐야, 이게.
오천 원, 오천 원.
석류가 이게 아니라 이거 뭐, 거진 작은, 응?
그, 요즘에, 요즘에 진짜 잘 나가는 석류예요.
호박마이 나요. 그러니까, 이건 제일로 비싼 거 아니야, 이거.
응. 요즘에 석류하고 레몬이 많이 나가요.
음. 어, 그렇지. 이제 겨울에, 어, 미용으로도 나오고, 먹기도 하고, 음, 그러니까.
응, 예, 혈관에 좋대요. 그래서 더 잘 나가.
그러니까.
사장님, 이거 카드로 되는 게 뭐? 카드기가 있어?
네, 카드도 돼요.
음, 음. 아, 항상 도깨비 시장이라고 해서 현금만 처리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카드기 가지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요, 지금은, 지금은, 네, 지금은 다들 카드를 갖고 다니는 게,
예, 상가를 가, 상가를 가지고 계시잖아. 음, 음, 현금 돈 안 가지고 다니지.
음.
예, 이 다리에 상인들이 많았었는데 이제 상인들이 없습니다. 이 다리에는, 예, 다리에는 이제 상인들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세월교 및 진입로 상행을 금지라고 써 있어요. 예, 상행이 여기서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예. 어, 아주 다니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그동안에 문제가 많았었는데 많이 고쳐졌습니다. 네, 이렇게 해갖고 저도 잠깐 장을 보고 그리고 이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깨비 시장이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화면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